자, 비엔 선수 오늘도 과연 그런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야, 그리고
네, 괜히 또 부담될까 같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괜히.
아, 별로 그런 압박 안 느끼시는 분 같긴 해요.
<laughs> 네.
지금도 아마 그 라이브 서버의 월드아레나 일 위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예. 어, 이번에는 메르엔 테네브리아가 밴이 됐습니다.
네.
근데 약간 환영의 테네브리아를 살려두고 메르엔 테네브리아를 밴한 거는 또 연구자 캐롯을 본인도 연구, 염두해놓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군요. 아니 근데 오늘은 두 선수가 <laughs> 둘 다 빠릅니다.
네.
이게 바로 랭커 일, 이 위의 밴 픽 실력입니까?
야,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저도 언젠가 이렇게 해야 뭐 이제 한 자릿수로 올라가겠네요.
<laughs>
네.
아, 선수분들이 많이 듣고 있다면 어, 억지로 그런 컨셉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런 컨셉을 잡긴 했습니다만 억지로 빨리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laughs> 자, 이세리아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억지로 빨리 할 필요는 없고. 어, 이거는 굉장히 이제 이세리아 크라우를 염두를 해둔 건가요?
미래를 만들다.
지금 상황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
자, 이쪽에서는 오른쪽에 양치기 소년 같은 경우는 조금 무난한 픽이면서도 우리가 많이 본 픽인데
네.
나만의 방식 보여주세요.
비엔 선수 픽은 조금 특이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세리아까지 골라주고 라스트라이더 크라우와 해변의 벨로나까지 픽해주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양치기 소년 선수의 픽은?
네, 이제 뭐 바사르나 뭐 알렌시아 같이 디버프 컨트롤 해주는 캐릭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채팅창은 혼돈의 도가니입니다.
네, 왜, 왜 이세리아 뭐 이런 느낌인데, 네, 근데 상위권에서는 사실 이세리아가 요즘 좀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laughs> 아, 네. 그런 느낌인데 일단 경기를 봐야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뭐 용맹의 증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플랑과 함께 나왔던 그 주시자였나요?
역시.
주시.
아, 보이지 않는 관찰자.
아, 보이지 않는 관찰자.
네, 네.
그거를 이용해서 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세리아를 또 바로 예, 밴하는 모습이죠.
밴하는 모습이네요. 아, 그렇다는 건 확실히 이제 상위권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세리아를 볼 수는 없지만, 네, 거의 처음으로 보는가 싶었는데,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때려본 거는 도발이 걸리냐 안 걸리냐 이거 지금 테스트 해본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첫 번째 안 걸려가지고 비엔 선수가 유리하게 가져가나 싶었는데, 아, 하필이면 또 협공이 <laughs> 협공이 나와서 도발이 걸렸습니다.
네. 자, 연구자 캐럿의 턴이 왔고 삼 스킬 들어갑니다.
이게 분명히 소울이 있었을 텐데, 어, 잔디가
공포는 지배를
이걸 또.
<laughs> 잔디가요.
<laughs> 이걸 또.
이렇게 되면은 이제 <laughs> 아니, 저 화상이 제일 싫거든요.
네, 다시, 다시 걸어주긴 했어요. 어, 오늘 약간 못 믿어올 수 있습니다.
네, 네.
양치소년 선수 입장에서 약간 몸이 될 수 있는데 어쨌든 영약으로 또 화상까지 제거해주는 모습이에요.
이게 또 한 번 맞으면 두 번 맞는다고.
네.
이게 해변의 벨로나한테 맞고 강화 불가 걸리잖아요.
<laughs>
네, 저였으면 그냥 나갑니다.
아, 또 이 스킬까지 또 써주고 어쨌든 그래도 한번 믿어본 이상 계속 믿어줘야 돼요.
<laughs> 네. 끝까지 가야죠. 네.
네. 자, 라스트라이더 크라우 들어갑니다. 어, 이번엔 또
아, 뭐 꼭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또 잘 피해요.
<laughs>
예. 요런 걸 피해줘야 되거든요.
네. 자, 과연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라베네벨로나 삼 스킬.
오, 예.
어우, 좋긴 좋은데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이렇게 되면은 벌써 게임이 정리가 거의 됐죠.
굉장히 아파요 지금. 어허, 위험합니다.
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
자, 일단 띄워주고요.
야, 결속의 상징으로, 어, 다 맞춰줬고요.
네. 확률을 최대한 줄여준 세팅이네요.
우선은
자, 하지만
이제 문, 이제 신성한 희생이 아니면, 이 봐봐요.
아, 맞네요.
맞죠? 잔영의 비율로 또 맞았어요. <laughs>
<laughs> 한 번 정도는 봐줍시다.
알겠습니다.
자, 야신가타인 신성한 희생으로 부활해서 다시 기절까지 걸어주는 모습이에요.
잔영의 비올레토가 이제 삼 스킬을 누구한테 쓰느냐?
네. 자, 고민하는 양치기 소년 선수 찬영의 비올레토.
캐롯이냐, 해변의 벨로나냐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누구에게 들어가나요? 아, 캐롯에게.
아, 일로 갑니다.
일단
근데 지금 보니까 방어력이 엄청 높은 것 같아요.
저.
일단 이제 시-, 쉴드가 있는 상태에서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갔거든요.
네.
처음에 이게 딱 들어갔을 때.
그렇죠.
행운이 따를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꾸준히 살아남으면서 좀 짜증나게 할 수 있는, 네, 그런 세팅을 준비해 온 것 같습니다.
네.
포기하지 마세요.
자, 루엘
구원하소서.
한 스킬 써주면서 한번 숨을 고르는 양치기 소년 선수입니다.
어, 알렌시아를 살려줬습니다.
음. 결국에는 알렌시아가 중요하다 라고 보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나마 이제 또 도발은 아까 걸려줘서
네.
녀석
잔영의 비올레토 화상을 지워줄 수 있었죠. 근데 해변의 벨로나를 노려주지 않을까.
자, 일단 기절은 걸려있고요.
방어력 감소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소울, 소울번 같은 거를 좀 아끼지 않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은 드는데.
아, 여기서 또 들어갔다면 어쨌든 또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지금 보면 잔영의 비올레토가 체력이 구천팔백인 거 확인을 했을 거고요.
네.
크라우 같은 경우가 지금 딱 구천 정도 나오죠?
자, 한번 그러면 걸어보나요?
네, 그러면은 이제 계산이 섰을 겁니다.
네. 자, 루엘에게, 루엘을 먼저 잡아주겠다.
어, 루엘에게 아까 삼 스킬은 빠졌지만 또 괜히 변수를 주고 싶지 않다.
네. 그렇죠.
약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야신가 타인 아까 살아남아서 계속
답을 찾을 때로군요.
귀찮게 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자, 과연 요거를 피하고 삼 스킬이 잠비가 보여줘야 돼요.
잠비 보여주나요? 어허!
갑니다.
일단은 피해줬습니다.
오!
이걸 들어가나요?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 <laughs>
<laughs> 자, 자릉이 비올레토 기가 막히게 들어가주면서 연구자 캐롯이 지금 생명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몸이 만만해 보였나?
이거는 소울번 이제 써줘야 돼요.
들어가고 심한으로 인해서 추가타?
너 정도면 이 정도 힘으로 충.
방어력 감소 추가타까지.
네. 헤베르벨로나가 지금 계속 기절 상태여서 뭘 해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거 연구자 캐롯, 연구자 캐롯 정말 잡고 싶었을 텐데.
아, 그렇죠. 근데 일단은 방어력 감소 걸리는 상태에서 일단 마무리를 해주기 위해서
네.
가볍게 한번 놀아줘.
자, 야신과 타인 제 역할 충분히 해준 것 같고요.
지금 이게 또 지속회복 버프가 걸려있기 때문에.
네.
기둥병기 시스템.
저는 피가 또 차거든요.
그렇죠.
가자.
이것도 잡을 수 있을 때 잡아줘야 되는데.
네. 자, 아파요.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자, 연구자 캐롯의 턴.
아, 아픕니다.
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
이렇게 되니까 또 아까 루엘이 없는 게 <laughs> 빈자리가 또 확 티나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자, 일단 띄워주는 알렌시아입니다.
결속의 상징이 있지만 지나갔고요.
공포는 지배를 하지.
자, 잔악의 비올레토 턴이 왔는데,
이거는 이제 뭐 계속 피한다 하더라도 사실 좀 버티기 힘듭니다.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그러니까 생명력이 좀 너무 낮아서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네.
어디 한번 달려볼까?
자, 그래도 확실히 좀 위험한 순간들도 있었어요.
후회하실 텐데요. 아직 부족하네요.
근데 잠, 잔영의 비올레토가 지금 또 어느덧 네
내가 가지.
네, 차고 있거든요.
개의 스택을 가지고 있어서, 예, 여기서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계속 피해주면서 어쨌든 지금 타겟팅을 일부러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자, 들어가나요?
네. 아, 소울번을 여기서 왜 썼죠?
땅속에 처박아두지.
어허.
어차피 지워지는데 이렇게 되면 또 약간 좀 아깝네요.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아까 해변의 벨로나한테나 이럴 거면 썼으면, 예, 해변의 벨로나를 딜로스가 그만큼 안 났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쵸.
예, 근데 써야 될 때 안 쓰고, 예, 예,
아, 저는 지금 채팅창을 보면서 <laughs> 좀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어?
예.
찾아보군요.
아직 몰라. <laughs> 계속 <laughs> 이러면 안 돼! 약간 이런, 이런 반응을 보여주고 있어서 살짝 웃어봤는데, 아, 힘들어 보입니다.
자, 이거 또 맞았죠? 이거는 캐롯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화상 때문에, 예,
네, 어차피 뒤에 또 크라우드 있고 하기 때문에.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자, 여기서는 이제 턴이 돌아오면,
그대로 끝날 예정입니다.
가볍게 한번 놀아줘.
네, 아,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끝나겠네요. 사라면.
슬슬
아, 달려줍니다.
어, 그래도 약간 쫄깃했어요.
네. 아, 이거는 사실 아까 양치기 소년 선수가 해변의 벨로나한테 진즉에 소울번 써서 뭐, 뭐 방어력 감소가 저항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런 시도를 하지 않은 그런 어떤 안일한 평타.
<laughs> 네. 그렇죠. 아, 어떻게 보면 약간 승부를 걸어야 될 때는 한번 또 걸어보는 게 중요한데 약간 좀 그게 아쉬웠던 한 방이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뭐 사실 또 굳이 얘기하면 그치 게임 지면서 소울 스무 개 남기고 갔거든요.
네. 네. 아, 좀 아쉬울 거예요.
예. 뭐 이게 뭐 유산을 남기듯이 <laughs> 소울 두 개를 이렇게 딱 띄워놓고 갔는데.
<laughs> 이게 저렇게 지고 나서 남아있으면 되게 찝찝하거든요.
그렇죠.
잘 다 쓰고 했으면 후회가 없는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비엔 선수가 팔 강 사 경기 일 세트를 먼저 가져가면서 유리한 고지에 섰습니다. 자, 이 세트 벌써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비엔 선수가 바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지금 계속해서 이 대 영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과연 이번 경기는 어떻게 펼쳐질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 강 사 경기 이 세트, 어쩌면 마지막 세트가 될 수도 있는.
이번에는 오리지널 프리밴, 비엔 선수의 어떤 시그니처 프리밴.
어디 한번 달려볼까?
그렇습니다.
자, 일단 크라우를 가져간 건 연구자 캐롯 나오기만
자, 다 함께
<laughs>
해라, 이런 느낌이죠.
네, 확실히 염두를 하는 모습이고,
네.
내 왕좌, 아니 영지를 위협하다니.
비엔 선수는 이제 디엔에이와 어린 양 샬롯까지.
아, 지난 본선 경기에서도 큰 활약을 했었죠.
그렇죠.
사실 이제 어린 여왕 샬롯 같은 경우가 굉장히 무서운 이유는 앞으로 이제 에픽세븐이 약 십칠 년 동안 서비스가 되면서
내게 싸움을 걸다.
네.
끝없는 이 어둠 속성 영웅들, 암속성 영웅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 암속성 영웅들은 이 십칠 년 동안 얘가 카운터예요.
네. 아, 그런 흐름이에요?
얘를 누가, 아니 <laughs> 이거는 여러분, 이런 그 캐릭터는 제가 지난번에 제 이야기를 듣고 뽑으신 분들은 십칠 년 동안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laughs> 아, 네. 네네. 아, 네. 아, 지금 진행 중이다?
예.
아, 좋은 빌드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날이, 나날이 빌드업 기술이, 어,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네. 십칠 년 카운트, 십칠 년 카운트.
아, 십칠 년 카운터.
네.
모두의 염원을
아예 그거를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어.
어린 형 샬롯의 그 한 줄 평.
아, 괜찮아요.
어린, 이 영웅을 소개하는 십칠 년 카운터.
십칠 년 카운터. 괜찮은데요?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적극 이용하겠습니다.
<laughs> 자, 나락의 세실리아와 자, 루엘, 그리고 메르엔테네브리아가 오늘 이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마음이 되니까 실리아의 미래를 위해.
과연 여기서, 아, 디자이너 릴리벳 혹은 이걸 컨트롤 막아줄 수 있는 캐릭터.
네. 그렇죠.
천재가 어떤 건지
야.
어우, 승부의 제라토까지.
보여주지.
일단은 양치기 소년 선수는 네가 뭘 고르든 나는 오픽 밴이야 라는 마인드였고요.
네. 그렇죠. 서로 바로 밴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면요, 이거 양치기 소년 선수 또 말렸어요.
세리스와. 또 말렸나요?
왜냐면 여기 지금 이제 세실리아, 나락의 세실리아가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메르엔 테네브리아가 속도가 오백이어도 걸 수가 없습니다.
재밌네.
<laughs> 오백이어도.
제가 만든 동화는
아, 좋은 표현이죠.
아주 잔혹하고
근데 다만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건
네.
아름다울 거예요.
여기서 저 두 명, 예, 요거라도 걸려주기를, 예, 그것밖에 기대할 수가 없었죠.
<laughs> 그래도 안 걸리는 것보단 나으니까, 지금 상황이.
네.
자, 일단은 도발까지 계속 걸려있는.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저기 있는 월광 샬롯, 이게 잔영의 비올레토가 한 방에 죽을까 안 죽을까 그게 제일 관건인데, 예.
내려쳤을 때. <laughs>
일단 이제 양치기 소년 선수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의 자신의 본선 타이틀을
네.
공포는 지배를 하지.
걸어야죠.
어, 근데 지금 방어력 감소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목숨 따위
이렇게 되면 위험할 수 있죠?
어, 이렇게 되면 루엘이 쉽게 가고요.
찬란한 잔상일 뿐이야.
어, 이걸 사네요.
어휴, 튼튼하네요. 예.
정말 튼튼하네요.
방어력 감소에다가 또 잔영의 비올레토 자체가 오십 퍼센트 방어력 관통까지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이거를 버티다니.
시작해볼까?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아,
네.
저랑 같이 놀.
야, 이게 디엔에이한테 만약에, 디엔에이한테 만약에 이거 버프가 안 걸렸었으면, 이런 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네. 야, 이거를 버티네요?
야, 이거 참 협곡 운이 안 따라줍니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그러니까요. 자, 일단은 야신과 타임까지 소울번 쓰면서 넣어줬는데,
허리를 돌려줬고요.
침입자를 처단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기점. 잔영의 비올레토는 과연,
자, 뜹니다.
이렇게!
아, 피했어요.
아, 일단은 피했어요.
오늘은 뭐 피하는 실력이 남다릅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야,
이로써
어, 이거 바로 그냥
이거는 네,
아니, 평화의 한 걸음
나가버리네요.
일단은 폭이 더 빠르네요.
더 다가갔군요.
이게 나는 나의 컨셉을 유지하겠다.
전반적으로 게임 플레이가 네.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선수들끼리는 뭐 그런 각이 좀 잡힐 거기 때문에 딱 보는 순간 이제 좀 내가 말렸다.
네. 그쵸, 사실. 예.
그럼 빠르게 나는 오히려 다음 판 빠르게 가겠다.
네.
이게 오히려 나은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 이게 참 아쉽네요. 저기서 이제 또 잔영의 비올레토가 이제 시원하게 교월몽야를 마치 안 꼈던 것처럼
네. 네. <laughs> 터졌다면.
탁 터졌어요. 또 이제 이게 바로 십칠 년 카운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그 제가 강렬한, 아, 알겠습니다.
아, 또 미니까 안 되잖아요. 지금. <laughs> 밀지 마세요.
예. 제가 지금 이번에 그 조율자는 전혀 안 밀고 있거든요.
<laughs> 네. 아, 저 진짜. 아, 영상 잘 봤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영상 잘 봤고요.
<laughs> 네.
네. 자, 자, 경기 뭐 선수들도 빨리 하니까 우리도 빠르게 가죠.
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삼 세트. 가보시죠. 자, 삼 세트.
아, 이거 최초의 일 대일 경기네요. 그러고 보니.
그러니까요.
네.
파이널에서.
확실히, 확실히 이제 전 시즌 명예의 전당 전투.
그렇죠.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이번엔 또 크라우.
하지만 뭐 어쨌든 이번 경기 이기면 됩니다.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참 다양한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참 크라우도
네.
행운이 따를 거예요.
정말 계속 끊임없이 이용되네요.
정말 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래 해먹는다.
아, 그렇죠. 근데 이런 캐릭터가 또 있어줘야 돼요.
<laughs> 네.
새
아니 또
이쯤 여신의 보람 있습니다.
캐릭터 나오고 계속 막 새 캐릭터 바꾼다 그러면 또 어떻게 유저
네.
공포는 지배를 하지.
입장에서는 또 좀 피곤할 수 있는데, 그렇죠.
오호.
이제 오래전에 뽑은 어떤 캐릭터가 오랫동안 역할을 한다는 거는 또 그런 가치를 지켜주는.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그렇군요.
네.
약간 이제 비엔 선수가 잔영의 비올레토를 계속 보더니 본인이 아예 가져갔습니다.
네.
죗값은 치러야겠죠.
잔영의 비올레토를 서로 바꿨어요.
이번에는 그러니까 예, 십칠 년 카운터가 저쪽에서 나왔네요.
네, 반대로 지금 바꿔버렸고.
네.
연구자 캐롯까지 가져갔는데
잠깐만요. 이거 아까 픽이 그대로 바뀌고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지금 서로 나랑 바꿔서 한번 해볼래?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어, 이게 서로 이게 좀 이게 한 판 이길 때마다 상금이 꽤 큰 폭으로 뛰거든요.
<laughs> 네.
제가 아까 상금 이게 표를 딱 보면은 이게 한 판 이길 때마다 현금이 뛰는데 이 삼십 퍼센트의 자신의 그 명운을 거는
<laughs> 네. 그렇죠. 이게 지금 네.
나만의
진정한 에픽세븐 유저의 모습들이 저를 감동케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laughs> 멋진 모습.
여기 근데 이제 메르헨 테네브리아가 이제 여기선 밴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아까 같은 그림이 나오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
네. 네, 일단은 라스트라이더 크라우까지 가져갔고 마지막 두 개의 픽.
네.
연구의 성과를
도리스.
도리스 이 상황에서 굉장히 괜찮죠.
어호. 자, 마지막 픽은 어, 살짝 고민하고 있는 비엔 선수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양치기 소년 선수가 가져갈 어떤 안정적인 딜러가 없어요.
여기는 제게 맡겨주세요.
해변의 벨로나 정도 보이긴 하는데,
하지만 지금 기다렸다는 듯이 체루카, 체루카를 픽해줍니다.
네, 이거는 풍운의 수린을 에, 골로 보내겠다.
음. 네.
그 의진.
염두를 한 픽 같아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쪽은 무조건 최강 모델 루루카가 쫓겨날 겁니다.
네. 자, 마지막 후밴. 자, 도리스와 최강 모델 루루카가 밴이 됐습니다.
사실 이제 그 연구자 캐롯을 잘 그래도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네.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딜러로서는 여기 최강 모델 루루카가 꽤 잘 잡습니다.
여신이시여,
어허.
예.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
왜냐면 이제 소울번 같은 게 또 이제 추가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네.
예, 꽤 괜찮더라고요.
자, 연구자 캐롯까지 턴이 왔고, 아, 만 사천사백오십입니다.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생명력이.
엄청 높네요.
가능성이 높군요.
네. 굉장히 높게 세팅을 했고,
아마 방어력도 꽤 높을 거예요.
네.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기둥 비행기 시스템 접수.
생존력도 좋기 때문에.
안타까운 거는 이제 샬롯의 공격력 버프가 사라졌네요.
적들을 상대하죠.
자, 그러면 이제 풍수린. 자, 이번 경기를 통해서
네.
목숨이 여러 개 있네요.
사 강에 올라가냐 마냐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디 한번 달려볼까?
신중하게 흡혈까지 하고 있는.
방어력 버프 걸어줘야죠. 네, 이렇게 되면 또 다시 <laughs> 삼 대 칠의
오늘도 행운이 따르나 보네요.
<laughs>
어떤 삼 대 칠의 전투. 네.
자, 과연 도와줄 수 있을까요?
자, 이번 거는, 이번 거는 여기서 풍수린 때려놓겠죠.
비엔 선수를 도와줄 수 있나요?
그 이유는
각오는 됐나요?
네.
잔영의 비올레토를 때렸을 때 추가 데미지로 풍수린이 가뿐 사망, 요거를 노리는 겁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자, 과연!
엄청 때려야겠.
어, 일단은 피해줬는데,
어허! 서로 한 번씩.
자, 다 함께
어우, 위험했어요.
네, 조금 덜 달았네요.
나아갑시다. 여신이시여.
네.
풍운의 수린이라도 잡을 수 있었는데.
그렇죠.
자, 팔백이십사 남은 풍운의 수린입니다. 솔번
이제
사용해서 체력 회복을 해주겠죠?
삼 스킬
더 자비는 없습니다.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반피까지 회복하는 풍운의 수린입니다.
근데 이제 비엔 선수의 잔영의 비올레토 같은 경우는
자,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이제 저번 경기를 봤을 때 느낌으로는 데미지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 강한 느낌은 아니긴 했거든요.
약간 좀 버티는 것도 용이한 그런 세팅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약간 좀 든든한 그런 세팅이었기 때문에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잔영의 비올레토가 만 오천이에요.
어, 체력이
<laughs> 네, 체력이 만 오천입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저렇게 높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반피지만 뭐 일반적인 <laughs> 속장비에 비하면은 뭐
네. 네.
행운이 따를 거예요.
일반적인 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양치기 소년 선수 입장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지금 아마 크라우랑 여기 잔영의 비올레토랑 속도가 지금 딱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렇죠.
그럼 잔영의 비올레토의 삼 스킬, 그 다음에 크라우의 삼 스킬로 루엘 같은 혹은 디엔에이 완전히 끊어버리겠다 요거거든요.
루엘은 맹세합니다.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한 방에 끊어버리는.
네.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자, 그 타이밍이 올 수 있을지.
아마 치명저항 버프가 끝나면 그 상황이 돌아올 겁니다.
아니, 영지를 위협하다니!
자, 어린 양 샬롯. 자, 어쨌든 연구자 캐롯도 뭐 힐이 없, 지속 회복 빼고는
준비됐습니다. 샷!
네.
없다고 해도 그래도 잘 버티기 때문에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네.
워낙 생존력이 좋아서.
후회하실 텐데요?
조금 위험한 상황이죠.
다시 돌고 돌아서 연구자 캐롯이 왔습니다.
네.
도와주실래요?
마신
어, 좋아요.
아, 일역공에 공짜로 집중 오 스택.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laughs> 이게 되게 중요할 수
<laughs> 무료 집중.
독도 여러 개인 모양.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제 샬롯, 이제 어린 여왕 샬롯이 이제 어쨌든 결국 삼 스킬을 잔영의 비올레토한테 사용할
네.
보잘것없는 적.
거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이제 디엔에이에게 깔끔하게 딜을 넣어두는 모습입니다.
이쯤에서 끝내자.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이제 이렇게 되면 삼 스킬을 어디다 쓸지.
전부 전진하라!
네. 자, 솔버까지 써주고.
자, 소울번까지 사용했고요.
자, 어린 양 샬롯.
자, 이렇게 되면은 추가 턴으로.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자, 여기서 자, 그냥 긴장, 굉장히 긴장되네요, 지금 순간이.
각오해라!
네, 중요한 순간이죠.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자, 일단 루엘의 스킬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디엔에도 지금 좀 빠져 있고요.
네, 근데 이제 루엘이 부활을 할 수가 없어요. 아까 그 라스트라이더 크라우한테
여긴 제게 맡겨주세요.
네.
무적을 쓰는 모습을 보면서 왜 굳이 저걸 사용을 할까,
네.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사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지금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가져가나요?
이거는 사실 무난하게
구원하소서.
아하.
비엔 선수가 가져가는 그림이긴 하거든요.
답을 찾을 때로군요.
지금 많은 분들이 초반에 좀 많이 전반적으로 이제 생명이 좀 빠지는 모습을
예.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보면서 어렵지 않을까?
네네네.
왜냐면 우측이 또 그만큼 단단하기도 하고.
네네네.
야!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지금 끌고 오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비엔 선수가 딜러 두 명의 또 흡혈과.
핫!
그렇죠. 뭐 이건 순서대로 이제 디엔에이 퇴근하고,
공포는 지배를 낳지.
어허.
이렇게 되면 언젠가,
어디 한번 달려볼까?
야.
언젠가 다시 크라우가 마구간의 말을 채워서 오거든요.
행운이 따를 거예요.
지금 뭐 내가 속도만 빠른 게 아니고 이렇게 뭐 천천히 해도 돼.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사실 뭐 이쯤 되면은 어차피 가만둬도 십오 초 있다가 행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보-, 보게 가서 아메리카노 한 잔 타왔겠네요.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laughs> 자, 지금 뭐 그냥 약간 무난하게 지금 끝나가는 느낌이긴 한데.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네, 아 지금 이제 비엔 선수가
네.
끝났습니다.
팔 초 동안 기회를 준 거예요. 나도 아까 그냥 나갔는데 너도 여기서 좀 그냥 나가는 아, 조금 스포츠맨십을 보여줘라.
<laughs>
근데 이제 지금 뭐 어떻게든 그냥 부활
적들을 상대하죠.
네.
한번 해보려고 네, 참고 가는 거죠.
네. 루엘이 있으니까 버텨야죠.
아, 음, 금방 곧
끝까지.
마지막입니다.
들어갈 거예요.
<laughs> 자, 하지만
<laughs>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계속해서 이제 부활 각까지 보고,
네, 그래도 한번 노려볼 만은 하다.
그렇죠.
네.
노려보려고 하는 거죠.
고전의 고전.
지금 상황이.
네.
침묵까지 걸려있는 라스타입니다.
아까 전에 막 열심히 푸운의 수린을 공격을 해놨는데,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다쳤어요?
예, 마치 한 번도 맞은 것이 없, 없었던
<laughs>
오늘도 행운이
것처럼.
그러니까요.
따른다고 했어요.
예.
이게 이제 지금 크라운만 지금 피가 빠져 있거든요.
도와주세요.
네.
제 기술을 시험해볼까요?
아마 지금 뭐 저희가 스킬 남은 쿨 타임을 볼 수는 없지만 대략 두 턴 정도 남았을 겁니다.
내 손, 미래를 만들겠어.
이런 식으로도 운영이 된다라는 거를 비엔 선수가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이제 조만간 이제 부활을 하면 거기에 다시 한번
그렇죠.
나만의 방식을
<laughs> 지크프리트 소환이 가긴 할 텐데, 사실 그 이번, 이제 저번이죠.
네.
이제 전투열광 패치가 있고 나서 크라우가 조금 힘이 빠지잖아요.
실시한 상대로
음.
시간이 지날수록.
이번엔 내 승리다.
자, 일단은 소울번까지 쓰면 들어가는데, 야, 루엘에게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지금 한 십 퍼센트 남거나 죽거나 할 것 같아요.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네. 아, 지금은 아프죠.
후회하실 텐데요.
아, 보이시죠? 왜 한 턴 오 퍼센트거든요?
부탁합니다.
십삼 초.
인가?
근데 그 전에 지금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해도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비엔 선수가 보여주네요.
예.
사실 채팅창에서는요.
나한테